죄송합니다. 최고위가 늦어가지고. 네, 저희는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위 위원들입니다. 저는 위원장 한준호입니다. 어, 저희 오늘 어제 있었던 그 수원, 수원지법의 사건에 대해서 저희가 좀 오늘 좀 기자회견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함께 하신 분들 먼저 소개를 드리고 모두 말씀 이어서 준비된 기자회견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박선원 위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김기표 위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주희 위원님, 네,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지난 이십오일 이화영 전 경기도부지사의 국회 증언감정법 위반 사건에 대한 십 차 공판 준비 기일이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자리에서 검찰이 재판부를 강력하게 비토하면서 법정을 차고 나가는 기가 막힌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 검찰은 이화영 전 부지사가 법사위 청문회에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소위 연어 술파티 진술 세미나에 대해 증언한 것이 위증이다라는 취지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황당한 주장을 입증하겠다면서 이번 국민참여재판에 무려 예순네 명의 증인 신청했고 그중 교도관만 마흔두 명이었다고 합니다. 아, 재판부가 쉰여덟 명 증인 신청을 기각한 것은 검찰의 행태가 터무니없는 것이란 방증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검찰은 이 신청이 온전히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재판부 기피를 하고 기피 신청을 핑계로 법정을 이탈했습니다. 아, 이와 관련해서 강력하게 규탄을 하는 바이고 관련한 기자회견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의 국회에서의 위증 혐의에 대한 수원지검의 부실수사와 부당한 기소 그리고 기만적인 소송 수행 방식을 강력히 규탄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별위원회는 오늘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국회에서의 위증 혐의에 대한 수원지검의 중대한 부실수사와 공소권 남용, 그리고 공판 과정에서의 절차 지연 시도를 강력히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박상용 검사 탄핵소추 사건 조사 청문회에 증인으로 출석하여 박상용 검사가 공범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이른바 진술 세미나를 열어 진술을 조작했고 연어 술파티까지 벌였다고 폭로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법사위 위원들은 이 부지사를 위증 혐의로 고발했고 수원지검은 실질, 실질적인 수사 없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이 부지사를 기소했습니다.
즉 수원지검은 위 고발 사건에 대해 최소한 당시 공범들을 호송했던 수원구치소 교도관들을 상대로 사건의 실체를 확인했어야 함에도 이러한 과정 없이 이 부지사를 기소한 것입니다. 실질적인 수사 없이 고발만으로 기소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명백한 공소권 남용이며 이 부지사를 괴롭히기 위한 악의적인 기소가 아닌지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근 법무부 감찰 티에프는 수원구치소 호송 교도관들을 전수조사했고 출정일지, 교도관들의 진술서 등 관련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그 결과 수원지검 일삼일삼 호 천삼백십삼 호 박상용 검사실 내에 영상 녹화실과 이른바 창고 공간에서 여러 피의자들이 형집행법상 공범 분리 규정을 위반해서 집합한 사실, 수시로 외부 음식이 반입된 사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에는 실제로 술이 반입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화영 부지사 변호인단은 법무부에 문서 송부 촉탁을 신청하여 위 자료들은 지난 십일월 이십일 수원지법에 공식 제출되었습니다. 이로써 이화영의 국회에서의 진술은 허위가 아니며 오히려 그 반대로 박상용 검사의 위법 행위가 만천하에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수원지검 공판 검사들은 지난 이십오일 이 사건의 공판 준비 기일에 진술 세미나와 연호술 파티가 없었다는 사실을 증명하겠다며 무려 사십이 명의 교도관을 증인으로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담당 재판부는 이미 법무부 감찰 티에프의 수원구치소 호송 교도관에 대한 전수조사 결과가 문서로 제출되어 있는 상황에서 자료를 먼저 검토하고 다음 기일에 논의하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공판 검사들은 오늘 당장 결정하라고 압박했고, 이에 재판부가 증인 신청을 기각하자 검사들은 곧바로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겠다며 법정을 퇴정하였습니다. 기소 전에 당연히 수사했어야 할 교도관들을 기소 후에 증인으로 부르겠다는 검사들의 태도는 기본적인 수사조차 전혀 하지 않고 기소했다는 사실, 즉 공소권 남용을 스스로 인정한 것입니다.
또한 호송 교도관들을 전수조사한 법무부 감찰 자료가 재판부에 제출된 마당에 교도관들에 대한 증인 신청 기각을 기피 사유로 삼는 것은 기피 신청을 통해 자신들의 공소사실과 모순되는 법무부 감찰 자료를 무력화하고 공판을 지연시키려는 부당하고 졸렬한 소송 전략에 불과합니다. 이화영 부지사는 본인이 저지르지도 않은 허구의 범죄 사실로 삼 년 넘게 억울한 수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신의 결백을 입증할 자료가 법원에 제출되자 검찰은 재판부 기피라는 저열한 방식으로 소송을 지연시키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검찰의 이러한 소송 수행 방식은 헌법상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중대하게 침해하는 행위이며 공권력이 개인의 인권을 철저히 짓밟는 행위입니다. 이번 사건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할 때 어떤 폐해가 발생하는지 그 권한 남용의 전형을 낱낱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법무부에 요구합니다. 이 사건과 관련하여 부실 수사를 하고 공소권을 남용하여 기소한 수사 검사들과 부실한 수사에 대한 책임이 있음에도 이를 끝까지 감추면서 오히려 법원을 기만하고 재판 지연을 통해 피고인의 인권을 유린한 공판 검사들의 위법 부당한 직무집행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하여 징계해 주십시오. 피고인의 인권을 침해하는 검찰권 오남용에 대한 구조적 개선도 함께 촉구합니다. 아울러 이번 기피 신청이 공판부 검사들의 돌발적인 행동인지 아니면 수원지검 지휘부의 의사결정에 따른 조직적 행동인지를 법무부가 명확히 밝힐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진실은 결코 묻히지 않습니다. 더디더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리고 진실을 감추려 했던 자들에 대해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을 우리는 정의라고 부릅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별위원회는 국민과 함께 사법정의 수호를 위해 더 힘찬 발걸음을 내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별위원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